아이고, 오늘님들 안녕하세요. 아이, 봉숭아물, 이 신박한 방법으로 드린 봉숭아물. 한번 오늘 저녁에 한번 더 드릴까? 이 정도면 괜찮게 드렸죠? 네, 괜찮게 드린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오늘님들 고맙습니다. 이 꿀이, 예, 거의 다 팔려가지고 이제 영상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, 예, 두 가지 소식인데, 꿀이 거의 다 팔렸다는 거하고, 그거하고 그 다음에 그 추이자두도 이게 사연이 있어요. 원래는 그냥 공판장으로만 해도 되는데, 공판장으로 했는데 이제 그 동생, 그 동민씨 동생 저온조장구가 갑자기 고장이 났대요. 갑자기 고장이 나서 이걸 어쩌지? 이걸 따놓은 걸, 예, 지금 수확하는 걸 이 저온조장구 고치는데 며칠 걸리니까. 근데 추이자두가 워낙 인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선전을 이렇게 광고를 안 해드려도 충분히 팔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이었었는데, 갑자기 그게 이제 고장이 나는 바람에, 그래서 그게 이제 또, 예, 그렇게 된 겁니다. 예, 근데 다 팔렸대요. 원하는 만큼 다 팔려가지고, 이제 앞으로 수확할 것도 있죠. 이제 그거는 이제 공판장에 내면 되니까. 예, 공판장에서 인기가 좋대요. 그래서 이걸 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뭐 그렇다고 하니까, 그래서 오늘님들 참 고맙습니다. 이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실시간 했을 때, 예, 많이 주문해 주시고, 그리고 꿀 같은 경우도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이들 구입해 주셔가지고, 예, 정말 고맙다는 말씀 다시 드립니다. 막 여러 개씩 사신 분도 있고, 뭐 선물용으로 좋으니까, 예, 그리고 워낙에 그 좋은 꿀이니까, 그리고 설탕을 안 먹인 꿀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예, 근데 이제 믿을 만한, 믿고 구입할 만한 그런 꿀이어서, 예, 많이들 구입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전화번호 저장하셨다가, 뭐, 조금 남은 꿀이 좀 있긴 한데, 또 주문하셔도 되긴 하지만, 이제 뭐 너무 많이 주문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지금 딱 이렇게 중단을, 예, 해서 제가 그 오늘 아까 처리했나? 네, 비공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공개. 두 개 다 비공개. 왜냐하면은 오늘도 계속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답변으로 이제 없어요 이 <laughs> 말씀 한 명 한 명 뭐 하기가 좀 힘들다고 해가지고, 예. 그래서, 예. 그리고 좀 미안한 얘기는 없어서 못 팔아요 뭐 이런 얘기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. 예. 미안한 얘기는 또 답장으로 이렇게 하다가 좀 민망하고 하니까 제가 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알코아 드립니다.
안녕. <laughs> 내년에 또.